신앙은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또 누구에게나 전해질 수 있지만 특별히 신앙이 꽃피우기 좋은 삶의 정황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중 하나는 분명 사람이 인생의 한계와 허망함을 깨닫는 자리일 것입니다. 전도자는 인생의 헛됨을 깨닫는 자리에서 헛되지 않은 영원한 진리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전도서 첫 부분은 헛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이 헛되다라는 말을 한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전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예, 이 글을 쓴 사람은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라고 보여집니다. 비록 직접적인 이름은 등장하진 않지만 다윗의 아들이면서 예루살렘의 왕, 아, 이 칭호에 합한 사람은 아마 솔로몬 한 사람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 유대의 전승도 이를 지지하고 있어요. 전도자로 번역된 코헬레트는 설교자 또는 교사 혹은 총회의 인도자를 뜻하는 말입니다. 어, 자기를 이렇게 자신의 이름보다는 다윗의 아들이며 예루살렘 왕 또는 그 전도자라는 이름으로 밝히면서 이야기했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를 선포하는 기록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죠. 제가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할 때는 목사라는 칭호를 붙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제 개인적인 이야기 또 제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는 그냥 이름 이요한으로 불려도 충분하죠. 그러나 이요한으로 불릴 때와 괴산중부교회 담임 목사로 불릴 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개인적인 것과 공적인 것이 달라지는 것이죠. 전도자가 자신을 전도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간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공적으로 또 납득할 만한 사람이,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도자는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는가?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뭐라고 말합니까? 전도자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의 인생이 원래 헛된 인생이었는가? 그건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아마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을 때는 헛된 인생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인생의 허무가 경험되기 시작한 것은 인간의 타락 이후라고 보는 것이 적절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영원했던 인간의 삶에는 죽음이 찾아옵니다. 영원한 삶이 존재했던 에덴 동산이 일시적인 삶의 터전인 이 땅으로 바뀌었던 것이죠. 죄인된 인간이 헛된 것일 수밖에 없는 건 그게 유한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를 잃어버린 인간에게는 부정할 수 없는 삶의 허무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전도자가 사람에게 하나도 유익할, 시 없, 유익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유익한 게 없다고 말하는 게 뭐예요? 앞부분에 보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를 말합니다. 여러분, 수고, 이 노동하고 연결되잖아요. 언제부터 노동이 들어왔어요? 예? 아담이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실 때 땀 흘려 수고하는 노동을 통해서 소출을 얻는 그 벌을 내리셨죠. 원래 사람은 인간의 그 만물을 다스리는 존재로 창조되었는데요. 이 노동은 인간에게 만족함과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타락 이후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 이게 벌을 가장한 축복이라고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어, 대표적인 게 뭐예요? 그 해산하는 수고잖아요. 해산하는 수고, 이제 남자들은 안 겪어봤으니까 잘 모르는데 여자들은 뭐라고 해요? 예, 죽을 만한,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아기를 낳는데요. 그렇게 힘들죠. 그렇게 힘들면 둘은 낳지 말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만 해도 넷을 낳았으니까 여러분 그 아픔을 뛰어넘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게 있으니까 둘도 낳고 셋도 낳고 그 이상도 낳는 거죠. 어, 여러분 노동하는 거, 일하는 거 여러분 편하고 좋으십니까? 그렇지 않죠. 어떤 때는 일하기 너무 싫지 않습니까? 그런데 땀 흘려 열매를 만, 만들었을 때 얻는 그 기쁨, 그건 땀 흘려 고생한 그 고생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유리 방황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찾는 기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벌을 주신 것 같지만 그걸 뛰어넘는다면 기, 훨씬 더 큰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벌을 가장한 축복이라고 제가 설명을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어찌됐든 그 수고가 그 수고, 수고가 어, 헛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수고 자체가 정말 수고스러워요. 고생스럽죠. 또 하나는 그렇게 수고한다고 해서 그것을 싸들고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한하다라는 겁니다.
그 고통의 내용 중에는 인간이 느껴야 할 인생 무상의 허무함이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인간의 모든 수고는요, 장구한 세월 속에서도 흔적 없이 묻히고 결국 그 삶은 흙으로 돌아가고 만다라는 허망함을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도자처럼 하나님을 잘 아는 지혜자도 인생에서 경험하는 허무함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허무함 느껴보신 적 있죠? 그때의 상황을 한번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자는 자연계의 순환과 역사의 흐름 속에서도 피곤과 허망함을 발견하는데요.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팔 절입니다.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는도다. 사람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게 뭐냐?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본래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만족함을 얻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 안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주어졌는데요. 그러므로 사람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배제한 채 눈에 보이는 세계, 즉 영원하지 않는 피조 세계의 것들로 자신의 영혼을 충분히 채울 수 없습니다. 게다가 죄로 인한 스스로의 욕심까지 더해졌으니까 사람의 눈과 귀가 만족하기는 더 어렵겠죠. 반복되는 자연계와 인생사를 생각할 때 해 아래 무엇이 없는가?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해 아래 무엇이 없습니까? 새 것이 없죠. 새 것. 자신의 존재가 특별하길 원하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어떠한 이들은 누구도 이루지 못한 특별한 업적을 이루기 위해서 삶의 모든 수고를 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어떠한 노력도 장구한 세월을 두고 반복하는 자연의 순환을 거스르지는 못합니다. 인간의 인생과 수고는 세월 속에서 씻겨가고 인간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인간을 품은 자연은요, 무심한 듯 반복되는 규칙을 따라 흘러갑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거죠. 오늘 정말 특별한 일을 했어. 예. 뭐 제가 최근에 했던 가장 그 특별한 일 중에 하나가 임직식이었는데요. 그날 하루 종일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게 정신없이 지나가고 어, 마무리 짓고 집에 돌아와서 누우니까 열 시가 넘었어요. 특별한 날이었죠. 그런데 자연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어때요? 그날도 역시 해는 졌고요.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해는 떴어요. 그냥 자연계는 내가 나는 내가 이 세상에서 특별해지길 원하는데요. 하나님 만드신 자연은 그냥 반복적으로 돌아갈 뿐이에요. 이러한 자연계의 거대한 순환 속에서 그 무엇도 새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해 아래 새 것이 없으면요, 어디에는 새 것이, 새 것이 있을까요? 예? 예, 해 위에는 새 것이 있겠죠. 언어 유희인 것 같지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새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땅을 넘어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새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성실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단어 자체가 좋아요. 특히 그 성실을 노래했던 노래 중에 그의 생각이라는 찬양 제가 몇 번 언급했었죠. 그의 생각 후렴 부분에 보면 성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여러분, 성실은 어제와 같은 오늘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성실은 항상 새 것을 이야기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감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제 해줬던 대로 해주면 성, 그, 그렇게 하면 성실하기 때문에 여러분 감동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간단히 생각하면 이래요. 어제 우리 주부들은 잘 이해하실 텐데요. 어제 남편이 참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길래 다음날 똑같은 걸 또 해줬어요. 남편이 감동합니까? 네? 여러분, 똑같은 건 성실한 게 아니에요. 어제보다 나은 게 성실한 거예요. 해 아래는 성실할 수 없어요. 늘 새로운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서면 우리 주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성실히 날마다 새로운 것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허무할 수밖에 없는 게 새 것이 없어서 그래요. 내게 늘 똑같은 감동을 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야죠. 그래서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게 됩니다. 이전 세대들과 같은 장래 세대들의 운명은 뭐냐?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기억됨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일도 잘 기억 안 나죠? 그죠? 예? 우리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 뭐 어제 보니까 우리 문민정부 처음 대통령이 돌아가신 지 칠 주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벌써 칠 년 됐어? 아니면 뭐 오래됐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별로 기억이 없어요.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요새 다니엘을 보면서요, 그 네 개의 큰 제국을 보지 않습니까? 바벨론, 아수르, 페르시아, 그 다음에 알렉산더 대왕이 있었던 헬라 제국, 그 후에 로마 제국까지 이 이야기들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억이 있습니까? 예, 우리가 역사 속에 있는 것도 배우긴 했지만 기억이 없어요. 우리가 과거 세대를 기억하지 못한다면요, 미래 세대가 우리를 기억해 줄까요?
미래 세대가 우리를 기억할까요? 아니요, 기억하지 않아요. 기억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기록으로만 존재하겠죠. 그러면 미래 세대는 그 다음 미래 세대가 기억할까요? 아니죠. 기억함이 없어요. 요즘 다니엘서를 보고 있는데요. 다니엘서에서 다니엘이 경험했던 그 제국들이 나오는데요. 그 제국들의 이야기는 한 장 정도의 끝이 납니다. 다니엘은 꽤 많은 분량을 차지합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다 이런 식으로 존재해요. 나와 관계 있는 건 길게 기억하고요. 나와 관계없는 건 짧게 기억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나라는, 제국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합당하게 생활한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세어보듯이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기억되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루하루를 아둥바둥 살아가고 계십니까? 전도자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자연현상을 보고 세대가 흘러가고 잊히는 역사를 상고하다가 피곤하게 살지만 결국 제자리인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세상은 그렇게 변하지 않아요. 세상엔 새 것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도 우린 늘 새 것을 추구하고 이 땅에서 영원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미 말씀드렸듯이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라고 성경에서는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도 그렇잖아요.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예? 새로운 피조물이 없나니. 해 아래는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왜 없는 곳에서 새 것을 찾으십니까? 우리가 찾아야 할 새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이 땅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영원을, 영원한 그 나라에서만 새 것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너무 하루하루 아둥바둥 살지 마시고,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보화를 쌓아두며 그 나라를 꿈꾸며 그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도자가 오랜 경험을 통해 모든 걸 누려보고 모든 걸 가져보고 모든 걸 뜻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이 허무함을 노래했습니다.
전도서의 처음 시작이라 전도자가 말한 그 결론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것은 그 해 아래가 아닌 다른 곳에서 새 것을 찾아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없어질 것, 사라질 것에 마음 두지 않게 하시고 영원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만 있습니다. 하나님을 꿈꾸게 하시고 더 깊이 알게 하시고 더 많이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 영원을 사모하며 영원을 맛보며 그 영원을 맛보며 살기 위한 연습을 이 땅에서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것, 수고한 모, 수고해서 얻은 모든 것, 그것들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다 사라집니다. 그곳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몸이 약하여 또 가진 것이 없어 두려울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 모든 걸 가지고 모든 걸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경험이 인생의 허무함만을 노래하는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노래하는 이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참된 평안과 기쁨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 성도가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삶, 중보하는 삶이 오니 내가 누렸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내 이웃과 내 가족, 주변에 있는 이들이 함께 누리길 소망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린 주님 의지하기 때문에 두려움과 걱정이 별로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의지하지 못하는 이들은 걱정과 두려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들에게도 우리가 누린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올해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잘하게 하시고 주 하나님 아버지, 다시 또 반복되는 일상과 하루하루를 주님의 뜻에 맞게 시간을 건져 올려 주님 뜻대로 쌓아 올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